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 토요타 썬더본 트럭 기반 모터홈을 자세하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강인한 트럭의 DNA와 최신 모터홈 감성이 어떻게 하나로 어우러졌는지 지금부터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2026 토요타 썬더본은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토요타 특유의 신뢰감 있는 디자인에 미래적인 감성을 더했습니다. 차체는 넓고 길게 뻗어 있어 모터홈으로서의 실용성을 강조하면서도 트럭 특유의 강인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측면을 따라 이어지는 굵은 캐릭터 라인은 오프로드에서도 단단해 보이는 인상을 주고 대형 휠과 all-terrain 타이어는 어떤 노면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실용적인 적재 구조와 세련된 테일 램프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캠핑지나 고속도로 어디에서든 시선을 끄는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 보면 썬더본 모터홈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넓은 시야와 고급스러운 마감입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는 최신 토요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고 장거리 여행 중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오랜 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고 고급 가죽과 내구성 높은 소재를 사용해 고급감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거주 공간으로 이동하면 이 차량이 단순한 트럭이 아닌 진정한 모터홈이라는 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넓은 거실 공간에는 편안한 소파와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휴식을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천장은 높게 설계되어 답답함이 없고 대형 창문을 통해 자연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옵니다. 주방 공간에는 냉장고, 전기레인지, 싱크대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장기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 캠핑 장비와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충분히 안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침대와 부드러운 매트리스는 집에서 자는 것 같은 편안함을 제공하며 조명과 환기 시스템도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욕실 역시 컴팩트하지만 샤워 시설과 세면대, 화장실이 잘 정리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전체적으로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그리고 이동식 주거 공간으로서의 완성도가 매우 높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썬더본 모터홈은 강력한 엔진과 최신 변속기를 탑재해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가속과 여유로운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며 장거리 이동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오프로드나 험로에서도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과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믿음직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모터홈에 맞게 조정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탑승자에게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자동 비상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장거리 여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러한 점은 가족과 함께 여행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특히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썬더본 트럭 기반 모터홈은 고급 사양과 넓은 공간, 뛰어난 주행 성능을 갖춘 만큼 합리적이면서도 프리미엄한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트림부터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예산에 맞게 구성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여행과 생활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가치 있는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토요타 썬더본 모터홈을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강인한 트럭의 성능과 편안한 모터홈의 감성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분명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